빨리 주문하세요.
NEXT. 역사는 드라마. CNTV. 이 프로그램은 15세 미만의 청소년이 시청하기에 부적절한 프로그램입니다.
이빨 보세요, 이빨. 우와.
이 시대 최고의 보양식. 남자들이여 일어나라. 그 이름하여 갯장어. 장어 맛을 제대로 아는 사람이라면 거친 바다와 뻘의 맛 간직한 전남 고흥으로 떠나라. 바닷장어를 찾아 탤런트 유지연이 나섰다. 입맛 따라 발길 따라 떠나는 맛기행. 고흥의 숨겨진 보석을 찾아 출발.
안녕하세요. 탤런트 유지연입니다. 대한민국에서 남자로 살아가기 참 힘들죠? 하지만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하시면 온몸에 기가 팍, 힘이 불끈, 눈이 즐거워지고 입이 행복해지고 내 몸이 건강해지는 그런 여행의 길잡이가 돼드릴 텐데요. 자, 지금부터 대한민국 남성들의 활력을 되찾아드릴 동의보감 맛기행, 저와 함께 출발해 보실까요?
동의보감에 의하면은 장어는 성질이 차고 맛이 짜기 때문에 우리 몸속에서 열을 내려주고 또한 피를 맑게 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따라서 장어는 잘 드시게 되면은 치질이라든가 열독으로 인해서 종기를 다스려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장어는 다른 생선에 비해서 단백질이 풍부하고 비타민 A과 E가 많기 때문에 불포화지방산이 많아서 피부 노화도 예방할 뿐만 아니라 기력 향상에 굉장히 좋고요. 또한 여위고 기력이 떨어질 때 이렇게 장어를 드시게 되면은 몸을 회복하는 데 굉장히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서울에서 장장 400km, 다도해가 펼쳐진 남해 바다를 끼고 자리한 전라남도 고흥.
그 중에서도 고흥 갯장어는 주로 도하면 앞바다에서 잡히는데 조그만 포구들이 점점이 박혀있는 곳에선 어김없이 갯장어잡이 배를 볼 수 있다. 바다와 섬이 빚어내는 소박한 풍광들은 자연과 벗삼는 곳의 모습이 언제나 그렇듯 늘 정겹다. 여름부터 가을까지 갯장어를 잡는 고흥의 어민들. 손에 밴 비릿한 바다 냄새는 그들의 인생이며 삶 자체다.
안녕하세요. 아, 저 서울에서 왔는데 굉장히 많이 모여 계신, 저 비가 와서 그러는데 좀 같이 여기 껴있어도 될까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지글지글 마을 사람들의 쉼터 정자에선 고소한 장어가 익어가고 이곳 고흥에선 집집마다 비싼 장어가 풍년이다. 곳간에서 인심 난다고 장어마을에선 장어 인심이 넘쳐나는데 매콤한 양념 발라가며 구운 장어는 보는 것만으로 식욕을 자극한다. 하지만 고흥 어민들이 즐기는 갯장어의 별미는 된장을 넣고 푹 끓여낸 구수한 갯장어탕.
지역이 갯장어로 유명하다는 얘기 제가 들었거든요.
예.
특별히 여기가 다른 데보다 갯장어가 더 유명한 이유가 있을까요?
아, 그렇죠. 예. 보통 보면 서해안이나 다른 쪽에는 이 뻘 속에 모래 성분이 많이 섞여 있어요.
네.
그런데 이 고흥 지역만큼은 전뻘이에요. 그래서 일본에서도 고흥 갯장어라 그러면 최고로 상품으로 알아주거든요.
네. 많이 이렇게 갯장어 많이 드세요?
근데 아무래도 잡다 보니까 좀 많이 먹는 편이죠.
네.
일반적으로 보면 그 갯장어가 굉장히 스테노 식품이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예, 다른 장어 같은 것은 뭐 기르는 장어, 또 뭐 다른 장어 많지만 이 참장어만큼은 딱 이 시기만 가지고 있어요.
네. 네.
자, 여기서 잠깐! 장어에도 종류가 있다? 장어는 크게 네 종류로 구분되는데 먼저 고흥을 대표하는 갯장어. 모양이나 맛이 붕장어와 비슷하지만 장가시가 많은 것이 특징이다. 아나고라는 이름이 더 익숙한 붕장어는 갯장어와 달리 장가시가 없어 살이 부드럽고 뱀장어는 일명 풍천장어로 유명한 민물장어를 가리킨다. 마지막으로 흔히 꼼장어로 불리는 먹장어까지. 장어, 제대로 알면 맛이 보인다.
그중에서도 고흥 갯장어를 최고로 치는 이유는 빠른 조수와 바닥의 뻘 때문.
네.
거친 물살과 단단한 바닥에서 버티느라 장어의 살이 차질 수밖에 없다는데.
네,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갯장어의 무한 변신, 구이와 탕에 이은 회무침. 맛의 최고 비결은 장어잡이 수십 년 노하우에 더해진 손맛이라는데.
네, 쫀득쫀득 너무 맛있고. 와, 살살 녹아요.
갯장어 고장답게 장어 인심 한번 넉넉하니 촬영팀까지 챙겨주시는 따뜻한 인정에 이것이 진정 최고의 맛이 아닐까?
자, 아가씨 이거 한번 마셔보세요.
네. 이게 뭐예요?
뭐 같아요?
좀 한약 같기도 하고.
꿀 같기도 하고 한약 같기도 그러죠.
네, 네, 네.
한번 드셔보세요. 일단 조금 맛 좀 봐보세요.
맛?
예, 한번 맛만 봐보세요.
느닷없이 권하신 한 잔의 음료.
무엇이니까 한번 맛을 봐보세요.
아, 한약 맛 나는데?
응?
이보다 미심쩍을 순 없다. 한가득 의심의 눈초리로 맛을 보는데
조금 날 거예요.
어디선가 먹어본 듯한 것 같기도 한 그 약간 한약 맛?
네. 그러죠.
네네.
이제 어쩔 수 없이 장어를 횟감으로 먹기도 그렇고 샤브샤브로 먹기도 그렇고 해무침도 먹기도 많이 먹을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네. 그러니까 매일 먹을 수는 없으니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간단하게 이것을 어떻게 하면 이제 실용적으로 많이 먹을 수 있을까 싶어서 이것을 농축시켜 가지고 만든 것이 바로 이 액기스입니다.
네. 네. 어머, 이 농축, 얼만큼을 농축시킨 정도 되나요?
아, 그러면 보통 우리 20kg 하나 가지면 한 100봉 정도 만드는데 지금 장어 이 정도면 장 한 10마리 정도.
봉류? 이 정도면 장어 10마리요?
예.
어머, 당장 먹어야 돼.
장어 10마리 앞에선 체면도 없다. 단숨에 원샷.
보양 먹었죠, 보양. 진짜로 보양.
아자 살빛이
근데요, 이거 먹으면 몸이
네.
엄청 많이
뭐 살이 찐 것이 아니라 날씬해지면서 스태미나만 생기는 거예요.
네. 네. 날씬하면서 스태미나, 아, 그거 정말 어려운 건데.
예, 네, 그것보다 더 좋은 건 없지.
어머, 어떻게 한 잔 더. <laughs>
장어의 고장답게 웃음마저 건강한 황촌마을 어르신들과 함께한 혈기왕성 유지연. 장어 진액 한 잔에 고흥 장어잡이에 도전장을 내미는데
그러면은 갯장어 잡으러 언제 나가세요?
내일 새벽에 갈 겁니다.
매일 새벽에요?
예, 예.
제가 매일 따라 나가도 될까요?
아니, 가신다라면 같이 가면 좋은데, 우리가 5시 정도 가야 되는데, 아가씨가 그때 갈 수 있어요?
네. 헉, 그렇게 일찍 나가세요? 가야죠.
그래요?
당연히 가야죠. 저희가 여기 왜 왔는데.
예. 예, 좋죠. 그럼 그때 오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제가, 예, 같이 모시고 가겠습니다.
저
여행길에서 만난 건강한 사람들.
예, 예.
그리고 그 건강한 만큼이나 넉넉한 마음들. 자연이 곧 인생이요 삶인 황촌마을의 하루는 그렇게 저물어가고 또 시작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벌써 이렇게 작업 많이 하셨나요?
예.
이걸 먹는 건가요?
이것은 장어를 잡기 위한 미끼예요, 미끼.
아, 미끼요.
예, 예.
무슨 미끼예요?
전어입니다, 전어.
전어.
예.
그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는 그 전어를, 장어를 잡기 위해서 미끼로 쓰시는 거예요?
예.
이들의 장어잡이법은 주낙. 500m 길이의 긴 줄에 5m 간격으로 낚싯바늘을 100개씩 단 주낙을 바닥에 던져 장어를 잡는다.
싶어서.
야행성 갯장어를 잡기 위해 새벽녘 서둘러 바다로 향한다. 배 한가득 풍어의 희망을 안고 말이다.
Now, who did you ever want to be? A snapshot the cool in Tuscany. I didn't know recommend at the time you're acting out.
아니, 저기 해가 뜨고 있어요.
Was what I'm hoping for. I'm gonna lose and go for a ride. Seeming that I've got time. So let's lie in the sun. You didn't want the world to know. I'm not strong and you'll find out how your girl likes rock and roll. So let's swoon and then hide. You know you better come and get.
아니, 지금 이제 출발했는데 앞으로 얼마나 더 가야 돼요?
앞으로 한 20분 정도 가서 하려고요.
20분 정도 가면은 장어를 잡을 수가 있어요?
예.
오늘 날씨랑 이런 거 봤을 때 어때요? 많이 잡힐 것 같아요?
오늘이 날씨도 안 좋고, 예, 간만 차도 약간 심한 때라 나서 그렇게 다른 날보다는 많이 안 잡힐 것 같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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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같은 날은.
그럼 아주 최적의 그런 조건은 아니지만 오늘 저와 함께 잘 잡아보시죠.
예, 예.
장어 화이팅!
화이팅!
장어잡이 부부의 배안은 이미 전어 풍년이다. 배안 가득 전어가 장어로 되돌아올 수 있기를. 보통 어선 한 척이 30여 통의 주낙을 던져 30에서 80kg의 갯장어를 잡는다니 장어 먹고 기른 힘, 장어를 잡는데 다 쏟아붓는다.
30년 동안 이 장어를 잡으셨잖아요. 그러면 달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떤 노하우가 있으세요? 특별한?
달인이라고 보기보다는 오래 하다 보면 이게 경험이 생겨요.
네.
자기대로. 자기대로.
네.
그게 하나의 노하우인데 이것은 조류나 지역 여건, 이 모든 것을 종합해서 그때그때 대처를 해갖고 이걸 해야 돼요.
네.
무슨 교과서에 나와 있는 그런 게 못 돼요.
네.
아무리 여기가 고기 많이 따래도 이 앞전에 딴 사람이 여기 와서 고기를 잡아버리면 거기는 별로 없는 곳이거든요.
아, 네.
그때그때 대처하는 그런 능력이 그게 어떻게 보면 노하우일 수도 있어요.
맨 밑바닥에 갯장어가 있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그 전에 다른 배가 와가지고 잡았는지 그런 걸 어떻게 아세요?
예. 그런 건 잘 모르는데요. 그러니까요. 딴 사람이 잡아가버리면 안 잡혀요, 고기가.
네, 네, 네.
잡아버리면 어떻게 있을까요? 그래서 이거 특별한 기술이 있다고 해도, 아, 이 지역에는 고기가 많이 있다. 이래도 딴 사람이 잡아가면 뒤에 나가 모르고 거기로 가서 하면 안 잡히죠.
네. 사모님하고 늘 이렇게 작업을 같이 하시는 것 같은데 그것 또한 선생님이 노하우 아닐까요?
우리 아줌마하고 작업하는 거예요.
네네.
글쎄요. 어쩌다 보니 2인 1조로 안 하면 이 작업이 어려운 작업이라서 본의 아니게 이렇게 같이 하는데 이게 상당히 트러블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네.
이게.
어떤 트러블이 많이 생겨요?
아니, 고기가 많이 잡힌 날은 우리 아줌마가 좋다 하지만 조금 못 잡으면 영 표정이 기가 아니에요.
네.
그래갖고 저한테 제가 잘못해서 못 잡았다 그렇게 추궁을 해요.
네.
그러다 보면 트러블 생길 거 아닙니까? 같이 고생하면서.
네. 네.
아, 저도 많이 잡으려고 하지 작게 잡으려고 했어요.
그러게요.
예.
아유, 사모님 왜 그러셨어요? 네?
장어가 못 잡으면
툴툴 그러죠. 진짜 잔소리 나온다 그 말이에요. 잔소리가.
신랑이 잘못해서 그랬다고 이제 뭐를 하면 이제 트러블 생겨요.
예. 예.
그러면 그걸 극복은 어떻게 하세요?
내일 있다러죠, 내일.
내일 그냥 넘어가 툴툴거리다가 이제 또 내일에서 잘 잡으면 풀리고 또 잘 못 잡으면은 또 좀 안 좋으시다가
그냥 넘어가요. 그냥 넘어가. 예, 또 그냥, 예, 자동적으로 풀려요. 또. 아니, 못 잡아도 또 그냥, 예, 예, 내포. 그렇게 반복해서 한 30년 지나왔네요.
이것이 바로 거친 바다 힘센 장어와 30년 세월을 함께한 장어잡이 잉꼬 부부의 인생이렸다. 이 두 부부에겐 바다가 그리고 장어가 그들의 친구이자 가족이다.
또 남다른 어떤 보람 같은 것도 있으실 것 같아요.
보람이죠. 우리 애기들 다 가리켜서 잘 됐고요.
네.
시동생들도 다 가리켜서 잘 됐고 그거 보람이에요.
아,
우리 먹고 살만하고, 그게 또 말해.
예. 예.
먹고 살만 하세요?
예, 뭐.
시골에서.
이제 우리가 조금 살만하니까 가리켰죠. 그 전에는 좀 없어서 못 가리켰죠.
그래서 우리 사리가 숨쉬니까.
아유, 그래도 이렇게 시동생분까지 다 이렇게 교육시켜주시고 이렇게 해주셨는데 잘해주세요.
예.
예, 알았습니다.
<laughs> 좀 이게 잘해요?
잘해요. 잘해요. 일할 때만, 예, 잘하다가 일할 때만 이제 트러블 생길 때가 있죠. 다 그렇잖아요.
일할 때는 뭐 어떤 게 가장 뭐 좀 그런 게 있으세요?
성질이 급해가지고 그냥 뭘 잘못하면 이해를 안 하고 팍 성질 났다가도 금방 없어져요.
잘 나가다
불꽃 같은 성질이라. 예.
네, 아버지 뭐요?
나 찍지 말아요. 아, 좋은 얘기 하다 왜 그런 얘기 하냐고요.
다른 듯 닮은 장어잡이 부부. 남편은 바다를 살피고 부인은 바다를 향해 주낙을 던지고 바다와 어우러진 부창부수의 모습이 고단하기보다는 오히려 정겹다. 바다를 향해 던져뒀던 주낙을 걷어올릴 때가 30년 세월에도 불구하고 매번 긴장의 순간인데
아, 이제 처음으로 장어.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첫 번째 장어의 모습이 보이고 그 힘찬 몸짓에 초반 징조가 좋아 보이는데 팔뚝만한 별을 낚는 행운까지.
이게 2만 원짜리예요.
이어지는 장어쇼 한판. 줄줄이 올라오는 장어들 물결에 그 힘든 뱃일은 어느새 잊어버리고 장어를 가리켜 바닷속의 천하장사, 힘의 상징이라 부르는 이유 바로 여기에 있었으니. 장어의 힘찬 몸짓, 보기만 해도 절로 힘이 솟는다.
난 무섭다.
실한 몸통, 날카로운 이빨, 양손으로 꽉 움켜잡는데 성공!
이빨. 야, 너 몸은 굉장히 실하다. 근데 얼굴 조그맣구나.
하지만 얼마 못 가 그 펄떡이는 힘에 밀려 갯장어 한 마리를 당해내지 못하고 마는데 거친 바다를 무대 삼아 살아왔으니 그 힘을 어찌 만만하게 볼 소냐. 장어잡이는 하루 5시간 안팎, 그득해진 장어의 무게만큼이나 행복을 담아 떠날 준비를 한다. 오늘 하루 일일 도우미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마친 유지연.
일도 잘해.
이어지는 유지연을 위한 특별 서비스. 장어 고수들이 꼽는 고흥 갯장어의 최고 일미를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왜 이렇게 손질하시는 거예요?
회 떠가지고 먹으려고요.
이제는 바다에 먹는 제맛이 난다.
와, 역시 제가
회는 이렇게 배에서 먹어야 제맛이 나요.
배에서 먹어야지 제맛이란 얘기는 들어봤는데 또 이렇게 이런 경험은 또 제가 처음이네요.
네, 먹어보세요. 쫀득쫀득 금방 산 거라 엄청 맛있어요.
갓 잡은 장어 맛의 최고봉은 뭐니 뭐니 해도 배 위에서 바로 떠서 먹는 장어회. 여기에 어머니만의 특별 메뉴가 이어지는데 오직 이 배 위에서만 맛볼 수 있다는 별난 이색 메뉴 등장. 주인공은 다름 아닌 라면? 라면과 장어의 별난 만남 대공개.
어머니, 이 요리 이름이 뭐예요?
라면 샤브샤브요. 갯장어. 갯장어 샤브샤브.
갯장어 샤브샤브.
네, 배에서 이렇게 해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
와.
된장찌개를 해야지 이 장어는 비린내도 없고 맛있어요. 더 꼬들꼬들해지면서.
아, 제가 먹어봐도 될까요?
먹어봐요.
두근두근 기대가 됩니다. <laughs>
콧노래가 절로 나오고
초장, 초장.
초장에다. 초장을
자, 두구두구.
또 입댄디 조심.
아침 속을 확 풀어줄 갯장어 라면. 자, 과연 그 맛은 어떨지?
어머, 네, 너무 부드러워요.
살살 녹죠 입에 들어가면.
아주 그냥 보들보들 그냥, 살살 녹는 게, 아니, 입에 걸리는 게 하나도 없어요.
뼈를 싹 이렇게 송채서. 응.
이렇게.
뱃전에서 맛보는 갯장어 음식 자체가 또 다른 별미.
와.
힘든 뱃일도 단숨에 잊게 만드는 맛에 놀란 입 다물 줄 모르는데.
저 태어나서 이렇게 독특하고 창의적인 음식은 처음 먹어봐요. <laughs>
진짜요?
진짜 국물이, 네, 이런 된장하고 참 장어가 잘 어울리네요, 라면하고.
좀 특이한 맛이지? 응. 응, 잘 어울려요.
오,
맛있어요.
이거 장사를 하세요, 어머니.
식당 하나 낼까요? 서울도 하나 낼까? 여기다 낼까?
제가 서울에 하고요. 어머님이 여기 본점 하시면 좋겠다. 그죠?
서울에다 하나 내야 되겠네.
<laughs> 맛있어요.
아들 잘하려고
먹여드릴게요. 응.
고생하셨으니까. 자, 아!
어우, 뛴다.
맛있다. 자기가 해놓고 맛있대요.
진짜 입에 살살 녹네요.
좋으시겠어요. 아유, 참. 갯장어 회예요. 맛있겠죠? 짜자잔, 저 먹어볼 거예요.
목소리 좀 커요.
배 위에서 회를 먹어보지 않은 자여, 갯장어 맛을 논하지 말지어다.
쫀득쫀득 고무줄 같죠?
고무줄.
응, 이런 맛은 안 나. 좀 내리면 안 나요.
얘를 뭐라고 해야 될까?
육지에 내리면 안 나.
얘가 그러니까요.
바다니까 그런 맛이 나죠.
얘가
잘 안 씹어져, 쫀득쫀득하니.
안하고보다 훨씬 탄력 있는 맛? 아세요? 모르실 거야, 모르실 거야. 계속 먹으려고. 아주 그냥 내려온 김에 몸보신을 그냥 왕창하고 가려고요. 이게 어디에 좋다고요? <laughs>
보양식, 몸보신. 진짜 이거면 여름 거뜬히 넘어가요.
남자한테 좋은 음식 소개하는데 그냥 제가 다 먹고 가네요. 좋다. 맛있어요. 언니. 아이고, 아이고. 아유. 나는 많이 먹고 어머님은 조금 드리고. 자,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진짜 쫀득하니 맛있네요.
유지연, 갯장어 회맛에 두 번째 체면마저 내던졌다. 여기에 이보다 비쌀 수 없을지니 갓 잡은 싱싱한 갯장어 듬뿍 넣어 끓여낸 라면 맛은 돈 주고도 못 사 먹을 귀한 맛. 원기 회복은 물론이요, 실종된 입맛까지 단번에 되찾아줄 명약 중에 명약이다. 배 한가득 장어를 싣고 돌아오는 길은 그 기쁨을 반기기라도 하듯 갈매기가 벗이 되어준다. 장어의 고장 고흥, 고흥 최고의 맛집을 찾아라. 어딜 가나 이곳 고흥에서는 집집마다 장어 풍년. 민물 장어와 달리 바다의 싱싱함이 그대로 느껴지고, 지금부터 눈이 즐거워지는 맛의 유혹, 밥상 위에 펼쳐질 고흥 갯장어의 향연을 공개합니다. 자, 먼저 살아있는 갯장어의 쫀득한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갯장어 회. 장가시가 많은 갯장어와 갖은 채소가 새콤달콤 양념과 어우러졌다. 지금까지 맛본 회무침은 잊어라. 회무침의 진수를 보여주는 갯장어 회무침.
마지막으로 고흥에 왔다면 꼭 맛보고 가야 한다는 주인공, 갯장어 샤브샤브. 바다의 맛 간직한 장어 본연의 향을 담백하게 그대로 느끼기에 딱이다.
이곳이 굉장히 유명하다고 제가 듣고 왔거든요. 왜 그렇게 유명한가요?
글쎄요, 좋은 제품, 좋은 재료를 쓰기 때문에 그런가 봐요.
오, 좋은 제품, 좋은 재료라 함은 고흥에서 나는 갯장어?
네. 예, 요즘에 제일 잘 나가는 이 청장어로 가지고 예, 샤브샤브를 한번 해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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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오. 아.
끓는 물에 살짝 넣어가지고 예, 무는 이제 시원한 물도 나오기도 하지만 또 여기 이렇게 데쳐서 이렇게 올려놓기도 하고요.
네. 또 국물 우려내는 것도 있고. 네. 되게 편하네요. <laughs> 네.
고흥 샤브샤브의 특별한 맛, 바로 이곳에서 완성된다는데.
부추하고 같이 네, 그렇게 해야죠.
이렇게.
또 이거는 고흥에서 나오는 유자.
네. 와, 이게
유자가 여기 장어하고는 진짜 여기 궁합이 맞거든요.
고흥 갯장어 샤브샤브의 맛을 완성시켜주는
유자
예.
비밀은 바로 고흥의
절임 청인가요?
유자청이죠.
유자를 꿀에 재어 만든 유자청.
예, 매실 장아찌.
매실이고요. 해야 된다. 알겠습니다. 진짜, 진짜. 아니, 무슨 장어가 이렇게 상큼해요?
유자 향이 굉장히 독특하거든요. 유자하고 장어하고는 궁합이 잘 맞아요.
와, 와, 진짜.
공해 유자는 진짜 일품이거든요.
와, 진짜 여러분.
장어하고도 좀 맛있어요.
상큼한 장어 맛 보셨나요? 와, 진짜. 담백함이 배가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러죠.
상큼하니까.
기름진 장어를 끓는 물에 살짝 한 번, 상큼한 유자청과 매실 장아찌에 또 한 번. 이보다 더 담백하고 이보다 더 상큼할 수 없다. 고흥의 갯장어 100배 즐기기. 살짝 데친 장어에 부추와 유자청, 매실 장아찌가 곁들여진 샤브샤브. 바다 내음과 향긋한 유자청의 만남. 너를 최고의 맛으로 인정하노라. 몸이 건강해지고 입이 즐거워지는 고흥의 갯장어. 그 향기로운 맛의 유혹으로 빠져보는 건 어떨까?
보통 우리가 구이를 드실 때는 소화 흡수를 돕기 위해서 생강이라든가 깻잎을 곁들여 드시게 되면은 소화 흡수도 좋고 설사하는 것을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게 여위고 이제 체력이 많이 떨어지신 분들은 장어를 푹 고아가지고 엑기스로 드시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주의할 점은 장어에는 지방질이 많기 때문에 또한 열량이 높기 때문에 살이 많이 찌신 분들이 드시게 되면은 더욱 살이 찔 수가 있으시고요.
또 한 가지는 지방질이 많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속이 굉장히 냉하거나 이러신 분들은 너무 많이 드시게 되면은 설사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장어를 드실 때는 생강과 곁들여서 드시는 것이 더욱 건강하게 드실 수가 있으십니다.
이 시대 최고의 스태미너 음식. 남성들이 최고로 꼽는 자양강장식품 장어. 기왕이면 바다 냄새 가득한 장어의 본고장 고흥에서 맛보는 건 어떠세요?